드디어 나왔습니다.
はい。
먼저 제일 처음 주문했던 <laughs> 닭꼬치, 시오, 소금, 소금 닭꼬치고요.
塩ね。うん。はい。まあ、眠気が。
어, 여기 연기가 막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염통이지.
はい。
어, 구이가 조금 조금 나오고 있네요. 구이가 역시 맛있어.
あ、美味しい。
음. 대표 메뉴잖아 좀.
うん。
자, 한번 먹어볼까요?
食べて食べて。はい。ほいや、はい。
소금.
塩が美味しいやろ。
소금이 맛있어요.
うん。だけ言って。
타레는 좀 짜.
うん。
소금이 딱 적당해.
いただきます。でも結構大きくない？
어, 양도 꽤 많고 괜찮네.
ああ。
우리 동네에 오는 푸드트럭 있잖아.
うん。あれよりおい、おいしい時間大きくな
어, 그거 이런 이 정도 사이즈잖아 좀.
い？うん。
하나 사려면 막 오천 원 막 이러잖아 하나에. 이건 두 개니까.
うん。
맛있네요.
やっぱ塩が好き。
네, 스크네도 드디어 나왔습니다.
はい。
이거는 뭐예요?
少ねえやろ。
다, 닭고기로 이렇게 마, 만든 거지?
そう、多分そう、タ コギのミンチみたいなのがないんかね。
닭고기 동그랑땡 같은데.
こんな、まあ、そんぐらい点近いんじゃな
일단 염통 한번 먹어볼까요, 그러면?
い？え、なんなん？
먼저 나왔으니까.
はい、食べて。
아이, 짠.
なんもう意味やから、はい。いただきます。
염통 맛있지? 맛있어.
美味しい。
오랜만에 먹는데요. 진짜 맛있네.
やっぱ、ソグムがいいやろ。
간이
うん。
딱 좋아. 와, 염통 맛있다. 거의 안 먹잖아, 우리. 거의 먹어도 닭똥집.
だってさ、焼き鳥屋とか行かんやん。
음. 야키토리야 안 가니까 마, 어, 맛있다.
私に任せとったらいいよ。
맛. 전문가네, 당신.
うん。
자, 츠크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ちょっと私がでかいの食べようってものいいよいいよ、食べて食べて。嬉 しそうや。
이게 뭐야?
つくねちよやなけど。
궁... 아니, 궁금해.
グルメだ、ちゃんと食べたらいいやん。
어?
ちょっとコリコリしたのが入ってない？
엄청 부드러운데
こうだけ中に入ってる。
진짜 동그랑땡 같아. 근데 별로 좀 싱거운 느낌이네.
あ、ほんと？丸めるときに塩入れとけ。
음,
焼くときかけてないんじゃない？
내가 반죽하면서 소금 넣었다고 안에, 안에 들어있는 거지?
ああ、そうそうそう。ああ。うん、ああ、あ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 좀 제 입맛은 아닌 것 같습니다.
私も頼まん、普段は。
아, 그래?
あなたが気になるうちだけ頼んだの。
한번 궁금해서 시켜봤는데 난 이거였으면 차라리
だって軟骨頼んだ方がいいって。
난 다른 거 뭐라고?
軟骨、骨、연골?
아, 연골.
ああ。
와이프가 연골 먹고 싶다고 해서 그거 하나 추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え、そう、もう時間かかるよ。
근데 근데 너무 배부르다.
うん。もういいよ、これだけで。
네, 가마솥밥 다 익은 것 같습니다.
はい。混ぜようか。
어, 맛있어 보인다. 숟가락 여기 있잖아.
これよ、これ。
아, 그거야?
誰よ。
일본 와이프가 <laughs> 조심해야 돼.
熱い熱い熱い。はい。
어, 밥이 꽤 많은 것 같아, 근데.
だっていいよやん。そんなに少なくないよ。
아, 덜어주려고?
もう当たり前やん。え、このまま食べたら熱いよ。
닭고기랑 여러 가지 들어있네.
うん。
와, 왜 이렇게 많이 줬어?
먹고 있어.
가득, 가득 주셨네, 가득. 와, 잘 먹겠습니다. 수분이 없네. 너무 많이 했나?
지금 수분 있는 그거 아니라니까?
맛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조금 더 일찍 약간 수분이 있을 때.
수분とかない。もうそういう料理なの。
근데 너무 퍽퍽해요, 약간. 밥이 약간 조금 더
いや、そういうご飯なの。
조금 더 밥이 좀 덜 익었을 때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시간 조절 미스, 미스입니다.
違います。
맛있어요. 기본 양념이나 이런 거, 재료나 이런 거 전체적인 맛은 괜찮은 것 같아요. 하이볼 하나 추가했는데요. 이번에 굉장히 독하게 주셨습니다. <laughs>
すごい量、多分お酒の量間違えてる。
어, 좀 강하네, 맛이. 색깔부터 노란색이야. 아까는 투명이었는데 노란색으로 됐습니다.
ウイスキーかな。
위스키지 아마?
これよ、角ハイボールってこれよ。
<clears throat> 위스키가 좀 그 브라운 색깔이잖아. 그러니까 좀 강하니까 색깔이 이렇게 된 거야. 좀 강하네요. 오랜만에 좀 취하겠습니다.
もう帰るのが大変なんよ。
다음 안주 와이프가 먹고 싶다고 해서 시켰는데요.
え、言ってたよ、そんなが食べたかったと。
<laughs> 와이프는 연골 구이?
うん。
꼬치 구이가 먹고 싶었는데 그것도 한 삼십 분 걸려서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튀김으로 좀 바꿔서. 괜찮잖아, 튀김도.
もういいよ、美味しいよ。
어, 어쨌든 안에는 똑같은 그거니까 난코츠 튀김으로
美味しいけど、美味しいけど言わんの？
시켰습니다.
ちっちゃいちっちゃい言わん の？
양, 양이 적어요. 양이 좀 적습니다.
食べて。
그래도 한번 먹어봅시다.
うん。
연골이 좀 비싼가 보지? 잘 먹겠습니다. 어?
軟骨美味しいやだけ。
어, 그러네.
だけ言ったやん、だけ。つくねとかしきじ丸ご、あの、食いしきょそうやね。
시오코쇼가 잘 돼 있고, 연골 그 씹는 맛, 오도독 오도독 그 소리가 씹는 맛이 괜찮네.
でも私やっぱり、揚げ物より食いの方が好きなんよ。
다음에는 한번 구이도 먹어봅시다. 어, 이거 난 이것도 괜찮아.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었어.
安住に食べて。
어, 이거 안주로 딱 좋네.
うん。でも待っとう間にお腹いっぱいになる。やっぱり。
간이 딱 좋아. 어, 이거 괜찮네요. 아, 마지막 메뉴 닭 백탕면 나왔습니다. 약간 칼국수 같은 느낌이네. 그 국물.
あ、そうかもしれんね。鶏のペクタンやろ。
닭 칼국수 같은 느낌이야, 국물은.
うん。
근데 아마 면은 칼국수랑 다를 거야.
まあ、味見してみたらクンムル。
당신 칼국수 그 밀가루 맛이 싫잖아.
でも多分、違うと思うよ。
좀 라멘 같은 느낌 아닐까, 이거는. 와, 육수가 좀 기름, 기름 많잖아.
うん。韓国の人好きなんじゃない？
잘 먹겠습니다.
はい。こぼしすぎやろ。
와,
美味しい。
생각보다
うん。
닭의 그 좀 깊은 맛?
おお。
맛이 깊어.
ちょっと私もいただこうか、その意味。
당신 딱 간 적당한 것 같은데? 조미료 많이 넣었나봐.
ああ。鶏のラーメンみたい。
조미료랑 그냥 닭, 닭 맛이 좀 깊, 깊은 맛이 나. 왜 그런지? 면도 좀 먹어볼까요? 와, 라, 라멘이야, 라멘.
가져가, 가져가. 어.
맛이 좀 강해.
ああ、そう？好きなんじゃないのあなた。
좋아하는데 한국 그 칼국수랑은 좀 다르네.
まあ、そうやろ。
그래도 나름 괜찮습니다. 맛있습니다. 네, 오늘 토리키조쿠 홍대 입구역점. 홍대에 지금 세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홍대 입구역점으로 왔습니다.
うん。
그나마 웨이팅이 좀 적어서.
うん。
와, 엄청 먹었네.
うん、めっちゃ食べたやん。
하이볼만 두 개고 나머지는 다 다른 거야.
うん。
총 육만 삼천칠백 원 나왔는데요.
うん。
보통 그 야키토리 이자카야 가면 더 훨씬 더 나올 것 같은데 저렴하게 먹은 것 같아.
うん。うん。やろ。
다 사천구백 원이잖아.
うん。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美味しかった。
와, 홍대 거리 한번 좀 찍어볼까? 젊음의 거리 홍대입니다.
はい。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さよなら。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